본 현장은 몇 개월 전에 인테리어를 이제 완료한 집입니다. 이게 오래된 아파트이다 보니까 고객님께서 단열과 세대 전체 인테리어를 이제 진행했던 집인데요. 이 집을 저희가 이제 단열공사하는 이유는 말 그대로 이제 하자가 있어서 저희가 단열공사 작업을 왔습니다. 동그랗게 표시한 부분이 이 보드를 뒤에 이제 접착 없이 말 그대로 타카, 목공 타카를 이용해서 핀으로 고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고객님이 이거를 이제 몇 개를 쌌나 이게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개수까지 다 세셨습니다. 이게 워낙 구멍이 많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이 동그랗게 친 부분이 다 타카 구멍입니다. 다 구멍, 단열재 다 파손돼 있고요. 여기서 또 냉기가 나오다 보니까 일부에는 타카핀 자체가 녹이 슬었습니다. 이게 또 심하게 부푼 부분은 이렇게 피스로 고정을 했는데 이 피스도 지금 녹이 다 났습니다. 이게 결로가 생겨서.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철거를 해서 안에 이제 오염 상태라든지 또 이게 단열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겨울에 엄청 추우셨다고 합니다. 이 샤시도 LG 거로 해서 되게 좋은 거로 새로 교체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추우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안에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철거 작업을 모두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상하단 몰딩 띄고 기존 이제 부실하게 시공되어 있던 이 보드 다 철거하고 안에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멘트 포대가 여기 돌돌돌 말려서 여기 틈에 이게 박혀 있습니다. 지금 오염 상태가 심한 이유가 이런 이제 충진, 샤시 사이로 충진도 제대로 안 돼 있다 보니까 냉기가 그대로 내부로 유입이 된 것 같습니다. 충진 작업 진행하고 그 다음에 단열 공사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진행한 노원구 작업은 모두 완료됐습니다.